불 때문에 잠을 설치십니까? 불이 없어서 위험했다고요? 이제 간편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가정의 필수품, 캠핑의 필수품, 접이식 엘이디 무선 스탠드 빛나라. 전선 NO! 배터리 교체 NO! 이동이 자유로운 충전식 무선 스탠드. 원하는 곳에 두고 버튼만 누르면 침실, 책상, 캠핑장, 낚시터, 차 안이나 야외에서 고기 구울 때 언제 어디서나 환하게. 어두침침한 전등 NO! 수명은 길고 빛은 환하게 밝혀주는 꿈의 전구 엘이디. 하나만 해도 환하게 밝은 엘이디 전구가 무려 스물네 개. 위아래 간편한 높낮이 조절로 책 한 권에서 텐트 전체까지 범위 조절도 간편하게. 크고 무거운 스탠드 NO! 핸드폰처럼 작게 줄어드니까 숄더백, 책상 서랍, 화장대, 자동차 대시보드 안에도 쏙쏙쏙! 스탠드를 설치하기 힘든 어떤 곳에서도 환하게.
애들이랑 시골집이나 산에 가면 돌뿌리도 많고 길도 어둡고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빛나라 덕분에 애들 다칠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다행이에요.
놓치지 마십시오. 삼 단 엘이디 무선 스탠드에 컴퓨터나 노트북에 꽂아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까지 드리면서 여기에 더 차량용 유에스비 듀얼 충전기까지 삼 종 모두를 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끝이 아닙니다. 만 원만 추가하시면 파격적인 원 플러스 원의 혜택까지. 엘이디 무선 스탠드 두 개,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두 개, 차량용 유에스비 듀얼 충전기 두 개까지 총 육 종 모두를 파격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지금 선택하세요. 길을 밝히다, 세상을 밝히다. 꿈의 전구 엘이디 접이식 무선 스탠드 빛나라. 첫째, 편하다. 배터리 갈아 끼울 걱정 NO! 전원 코드 찾아 헤맬 필요도 NO! 미리 충전해 두면 캠핑장, 낚시터, 자동차 안에서 야간 산행할 때, 갑자기 정전이 됐을 때 언제 어디서나 대낮처럼 환하게. 둘째, 환하다. 한 개만 켜도 환한 엘이디 전구가 무려 스물네 개, 스물네 개 엘이디에서 뿜어져 나오는 불빛으로 깜깜한 밤에도 대낮처럼 환하게. 셋째, 자유롭다. 전기가 있어도 없어도 오케이. 유무선 겸용. 혼자 쓸 때는 낮게, 넓게 비출 때는 높게. 사용 용도에 따라 자유로운 높낮이 조절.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도 간편하게. 넷째, 다양한 활용.
공부방에서 눈이 피로할 땐 독서등으로, 침대에선 나만의 스탠드 조명으로, 캠핑장에선 안전한 실내 조명으로, 낚시터에선 엘이디 스탠드로 다양하게 즐기세요. 놓치지 마십시오. 삼 단 엘이디 무선 스탠드에 컴퓨터나 노트북에 꽂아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까지 드리면서 여기에 더 차량용 유에스비 듀얼 충전기까지 삼 종 모두를 드리는 가격이 이만 구천팔백 원. 끝이 아닙니다. 만 원만 추가하시면 파격적인 원 플러스 원의 혜택까지. 엘이디 무선 스탠드 두 개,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두 개, 차량용 유에스비 듀얼 충전기 두 개까지 총 육 종 모두를 파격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지금 선택하세요.